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요? 안팎으로 무척 어수선한 중에 저희가 설 명절을 맞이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 한 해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그리고 일터 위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렇게 오늘 본문의 배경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선천적 시각 장애를 지닌 사람을 치유하시는 기적 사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장애를 지녔다 하는 것은 불가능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고쳐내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극적으로 드러내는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 우리의 영적인 조건, 다시 말해서 날 때부터 사실상 영적 맹인이나 다름없는 우리의 그러한 존재적 조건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을 마주하자 문득 제자들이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큰 질문을 그의 스승에게 던집니다. 이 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적인 사회의 특징은 삶의 소소한 일에도 종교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향에는 긍정적인 면과 더불어 부정적인 면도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러한 사례, 다시 말해서 한 사람이 겪는 고난을 지나치게 그 사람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 바로 이것이죠. 예를 들어 누가 아플 때, 누군가 병을 얻었을 때 그것은 그 사람이 무언가 죄를 지었고 그에 대한 징벌로 그 질병이 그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바라보고 이해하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천적인 장애 혹은 질병에 있어서는 모호한 면이 있는 것이죠. 그야말로 죄 지을 겨를도 없이 태어나자마자 그 장애를 얻었으니 말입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이런 경우에는 질병은 곧 징벌이다 하는 인과관계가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이에 심지어 그렇다면 그의 죄가 아니라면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지닌 사람이 선천적으로 영적 맹인인 우리 모두를 상징한다면 제자들의 이 질문 또한 인생이 지닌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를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 고난은 어디로부터 왔는가? 왜 하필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어떤 인생이라도 고난을 피할 수 있는 인생이 없을진데 기가 막힌 것은 까닭을 알 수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더더욱 비극인 것은 아무도 대답해 주지 않는 이 질문에 우리는 너무나 자주 아유, 내가 부족한 탓이지, 내가 죄가 많아서지, 누가 그렇게 지적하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그렇게 자조적인 소리를 내게 되는 것이죠. 스스로에게, 본능적으로 스스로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 옛 어른들이 아이고 내 팔자야 하시며 스스로에게 인생의 고통을 오롯이 홀로 감내해내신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삶에 대한 책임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한 태도이지만 지나친 자책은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삶을 시들게 만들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오늘날에는 자존감의 저하, 우울감, 무력감 등으로 그것을 표현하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라면 이 중요하고 오래된 질문에 대답해 주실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을 바라보며 제자들이 그러한 생각을 불현듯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면에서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겠지요. 이 고난은 어디로부터 그리고 왜 우리에게, 내게 닥쳐오는가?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내가 얼마나 부족해서 이런 고난과 고통이 내게 주어지는가 하는 그 본능적이고도 근본적인 이 가장 깊고 오랜 질문에 예수님이 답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고 계십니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은 아니다. 이걸 분명하게 정의하신 이후에 어, 예수님이 제시하는 그 까닭을 말씀하시는데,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이 닥쳐하고 우리의 삶에 문제가, 크고 작은 문제가 생겼을 때 어, 그것을 스스로 해결하거나 또 때로는 감당하기가 너무나 버거운 우리로서는 원인을 묻게 되는 것이죠. 도대체 왜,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하지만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과 고통에서 건져내시는 일을 직접 행하시는 것입니다. 무력한 우리는 원인을 묻지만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이죠. 우리 고난과 고통의 가장 근본적인 조건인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려고 지금 너무너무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를 알면 우리의 질문도 근본적인 변화를 겪는데, 사실은 더 이상 도대체 이것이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더 이상 까닭을 물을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이상한 것, 가장 어리석은 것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원인만 따지는 것이죠. 어떤 종교적 습관에 계속 무언가를 따지고 대가를 치르고 보상하는 그 종교적 체계의 굴레 안에서 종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죄의 문제가 아니다. 중요하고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바를 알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다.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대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은 누구를 주목했어야 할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누구를 기억하며 누구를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지금은 낮이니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여야 하리라. 그러나 밤이 오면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다라고 하신 것은 한편으로 빛으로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과 지금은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임을 낮이라는 이 한 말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너무너무 빼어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바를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은 어디에 속했다는 것입니까? 바로 밤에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그러한 밤에 속한 것이나 다름없고, 그것은 근본적으로 그 사람이 영적 맹인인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어서 본문 육 절에서 칠 절은 예수님의 실제 치유 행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님의 이런 어, 행동은 어떤 면에서 굉장히 과격하게, 과격한 반응을 불러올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여러 번 말씀으로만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나타내셨는데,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기적적인 치유에 해당하는 이번에는 굳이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취하셨던 것이죠.
이에 종교 지도자들의 습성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추구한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바 그 뜻과 역사를 살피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담론에 그 규칙에 집착하며 종교심을 드러내고 증명하고 싶어하는 것이죠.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종교 지도자들이 고안한 안식일에 관한 구전법에 위배되는데, 반죽을 만드는 것이나 그것을 눈에 바르는 것도 안식일에는 해선 안 될 어떤 일에 해당한다고 지금 본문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지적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이러한 반응은 진짜 눈먼 사람이 누구인지를 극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 선천적인 장애를 치유받은 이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의 눈은 띄었지만 영의 눈은 미처 다 열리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팔 절부터 이어지는 구 장의 나머지 내용을 어, 엄밀하게 면밀하게 읽어 나가시다 보면 이 사람이 이후에 이 치유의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 어떻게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마침내 그분에 대한 생생한 신앙적 고백에 이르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영적으로 누구라도 맹인이 아닌 사람은 없고 정말 뜨여야 하는 것은 육신의 눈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영적 눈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이유, 우리가 예배하고 성경을 묵상하며 기도하고 하는 모든 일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누리는 것, 그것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눈먼 채로 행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 말씀에 비추어 정정히 진실하게 돌아볼 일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이렇게 나를 부르시고 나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나의 영혼을 어루만지신 그 하나님에 대한 생생한 체험이 모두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시간이 지나 그것에 그 은혜에 주어진 은혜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하나님과의 생생한 관계는 온데간데 없고 어떤 종교적 의무나 규칙만 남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영적 눈먼 상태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닌지를 스스로 진실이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직 낮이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그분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그 놀라운 역사가 다시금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금 영적 눈을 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여의치 않은 상황 중에 저희가 구정 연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님, 올해가 이 새해가 시작되고 한 달이 지난 이 시점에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저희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진실이 돌아볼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상황 중에도 우리를 결코 놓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친히 임하시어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실진데 너무 삶의 현실에 그리고 이 거대한 문제에 우리의 마음이 온통 빼앗기고 사로잡힌 나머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현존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고 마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행하고 있는 저희들이라면 다시금 저희의 영의 눈을 띄워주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 그 문제 한가운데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를 일으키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치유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가장 선한 곳으로 이르기까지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생생히 만나고 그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모든 영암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 길 나서는 우리 성도님들 그 길 위의 안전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디에 계시든지 참으로 이 엄중한 상황 가운데 건강 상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